이번에는 초등학교, 우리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해볼까요? 우리가 특별히 학생 중에 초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을 학령기 시기다라고 표현을 하죠. 자, 이 초등학교 학령기 시기에 어, 우리가 학교의 생활 현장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남자가 하는 일과 여자가 하는 일은 다른가요? 지금의 아이들은 이런 구분들을 사실은 잘 안 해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 교사인 우리가 약간의 그 고정관념이 있어서 자꾸 나도 모르게 이건 남자가 하는 일이 좀 낫지, 이건 여자가 하는 게 좀 좋지 않아? 이건 대부분 다 남자가 하는 일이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는 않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요즘의 친구들은 많은 교육과 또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또 생활 중에서도 가정생활 중에서도 보는 부분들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 더 우리보다 유연하고 융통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우리보단 성고정관념이 조금 덜한 것 같기도 해요. 어떻게 보면 지도교사인 우리가 이 아이들에게 나도 모르게 교육 안에서 약간의 성고정관념을 자꾸 심어주고 있지는 않나를 한 번 더 고민해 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남자가 하는 일, 여자가 하는 일이 아니라 남자가 하면 조금 더 능률적일 일, 여자가 하면 조금 더 능률적일 일, 이 말도 어떻게 보면 틀린 거죠. 남자가 하면이 아니라 어떤 그 일을 해내기에 어, 능력치, 그 다음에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어떤 감성의 느낌, 이런 것들이 다른 사람보다 이 사람일 때 그것이 효과적이냐 그렇지 않느냐, 더 잘해내느냐 더 재밌게 해내느냐에 따라서 어떤 이런 직업과 관련된 것도 우리가 진로교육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나 때는 말이야. 이미 옛날 사람 돼버린 거죠. <laughs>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는 나 때는, 어, 라떼, 예, 그 라떼 별로 안 좋은 거죠. 어, 어, 이미 지나간 얘기지만 유아 아이들도 제가 어렸을 때는 말이에요, 선생님. 제가 어렸을 때는요. 이 말을 제가 유아한테 들었어요. 다섯 살 아이가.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너 어릴 때는 언제적을 얘기하는 거니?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 때는 말이야. 이런 표현보다는 예전에는 사실은 남자가 하면 남자가 주로 이제 일을 많이 했죠. 남성이. 왜냐면 사회적 구조가 남성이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하기에 적합한 구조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힘을 쓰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다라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이것이 산업화되고 정보화 사회로 돌아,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는 기계가 그 일을 대신하고 컴퓨터가 그 일을 대신할 수 있는 다양한 차원의 어, 많은 기계들이 발달을 했습니다. 힘을 사람이 직접 쓰는 것이 아니라 기계를 통해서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도록 바뀌어졌어요. 구조가. 그렇죠? 그래서 옛날에는 남성들이, 남자들이 주로 바깥일이라고 표현해서 나가서 사회적 활동을 많이 했다라면 어, 여자들은 주로 집에서 집안일을 하거나 어, 양육을 하거나 그다음에 돌봄의 역할을 하는 형태로 가족 구성원이나 이렇게 해서 어, 주변의 사람들을 살피는 일을 많이 할 수밖에 없었던, 그건 사회적 구조가 그래 하였기 때문이에요. 이제는요, 달라졌죠. 그쵸? 우리가 육아휴직을 남성도 여성도 쓸 수 있어요. 물론, 물론, 어, 굉장히 조금 이제 그 기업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이런 휴직을 쓰는 것도 어, 옛, 좀 전만 하더라도 아우, 남자가 무슨 육아휴직이야. 아, 제가 오늘 아이가, 어, 아이의 그, 뭐, 그 녹색, 어, 교통 봉사를 서는, 서는 봉사 날인데, 아, 제가 오늘은 서기로 했어요. 그래서 뭐, 어, 제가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부득이하게 어, 회사를 나가지 못합니다. 뭐 미리 사전에 이야기를 했을 때 어, 전에는 그런 것들을 이해하는 부분들이 조금 어려웠었다면 지금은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양육이라고 하는 것이 보호자의 역할이 꼭 엄마, 할머니, 뭐 할아버지가 아니라 누구나가 다 양육자고 보호자가 될 수 있고 함께 키워내어야 한다라는 것에 대한 것은 모두가 다 동의하실 테니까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도 자, 남자가 하는 일, 여자가 하는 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하기에 가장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거나 가장 잘 발달된 사람, 가장 잘 해낼 수 있는 사람, 가장 좋아하는 사람, 가장 신나게 할 수 있는 사람이 그 일을 선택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한다면 사실은 아이들이 가질 수 있는 또 굉장히 많은 어떤 잠재력, 그죠? 어, 부딪히는 우리가 어떤 그 진로에 대한 장벽들이 점차 사라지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어, 사회적 활동을 같이 하는 것처럼 집안에서의, 가정에서의 어떤 생활 활동, 가사노동이라고 하죠. 가사노동도 당연히 분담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그러한 식으로 우리가 교육활동에 있어서 남자, 여자의 역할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힘을 합해서 같이 나아가야 된다라고 교육활동 현장에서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런 거 물어볼 수 있죠. 자, 우리 반 친구들, 혹시 우리 반 친구들은 집에서 자, 내가 어떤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자, 집안에서, 집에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무엇이죠? 자, 그럼 아빠가 하고 있는 일은, 엄마가 하고 있는 일은, 또는 할머니가 하고 있는 일은, 할아버지가 하고 있는 일은.
여러 차원으로 누군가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함께 분담하고 노력하고 있다라는 것, 그것이 비로소 민주적인 가정의 형태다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때 하나 주의할 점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있었던 일 중에 하나인데요. 어떤 학교에, 초등학교에 제가 갔을 때요. 자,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이렇게 얘기했더니 선생님, 저는요, 엄마 안 계시는데요. 이걸 굉장히 어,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를 했어요. 한편으론 다행이다. 그걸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한편으론 저도 엄마인지라 마음이 살짝 어, 어, 그, 미안해. 어, 그럴 수 있지. 우리가 가족이라고 하는 것이 꼭 엄마, 아빠, 나, 동생 뭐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의 가족, 가정의 형태가 아니라는 거. 지금은 가정이나 가족의 형태가 굉장히 다양해졌잖아요. 그죠? 한부모 가정이 있을 수도 있고 다문화 가정이 있을 수도 있고 조손 가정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가정이라고 하는 가족의 문화가 굉장히 다양해졌음을 우리 교사 선생님들께서도 인식하고 계시는 거 잊지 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초등학교 학령기 아동들의 사례 현장 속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 성평등이 뭔가요? 성평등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의 정말 성인지 감수성을 높일 수 있을까요? 네. 우리가 성평등 교육이라고 이야기하기 전에는 양성평등 교육이라고 우리가 교육 현장에서 많이 썼었죠. 네. 양성평등 교육에서 이젠 성평등 교육으로 넘어왔어요. 또한 사회가, 세상이 바뀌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전에는 양성평등이라고 하면 성을 이분법화시킨 거예요. 남성과 여성. 그죠? 그러나 남성과 여성, 세상에는 성이 두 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그냥 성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나와 다름을 인정하는 형태로 가는 것이지. 그죠? 그래서 양성이란 표현을 하지 않고 지금은 그냥 성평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성평등이 뭔가요? 라고 물을 때 우리는 이야기해 줄 수가 있어야겠죠. 아시다시피 성별이 다르다고 해서, 성이 다르다고 해서, 그래서 차별받거나 어, 어떤 불야, 불합리한 상태를 만나는 것이 아니라 공평하게 공정하게 평등한 상태로서 내가 불편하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성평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성인지 감수성에 대한 이야기도 하면 성인지, 성이 다르다고 해서 차이, 차이를 인정해 주는 것은 당연한 거지만 차별을 인정하는 것은 불합리한 것이죠. 이런 불합리함이 있는지 없는지, 이것이 불합리한 것인지를 어떻게 해요? 민감하게 받아들여서 확인해보고 그러한 불평등이나 불합리가 이루어지지 않도록 깨어있는 상태, 깨어있도록 하기 위해서 감수성을 올리는 것, 그것이 바로 성인지 감수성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여자답게, 남자답게, 뭐 여성답게, 남성답게, 여자라면 남자라면 이렇게 성을 구분짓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여자친구들한테 남자친구들한테 묻지 마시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물어보세요. 얘들아, 자, 여자가 만약에 여자가 꽃이라면? 그러면 우리의 고정관념은 여자는 꽃, 어, 우리가 알고 있던 뭐 노래 대중가사나 무슨 뭐 이렇게 해서 어, 이런 거에서도 그러면 남자는 벌, 나비, 어, 여자는 가만히 제자리에 있어야 되고 뭐 남자 벌이나 나비가 날아와야 하고, 우리 이렇게 고정관념이 벌써 탁 떠오를 수 있어요. 그렇죠? 아이들은 뭐라고 대답하는지 한번 대답을 들어보세요. 자, 여자가 꽃이야. 남자는 무엇일까? 어떤 대답이 나올까요? 그 대답에 따라서 이 아이들이 얼마큼 어, 성인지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성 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이 얼마큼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사실은 여자가 꽃이라면 남자도 꽃이어야죠. 여자도 꽃이고 남자도 꽃이어야 해요. 그죠? 네. 여자가 나무면 남자도 나무, 남자가 나무면 여자도 나무. 남자, 여자 상관없이 우린 다 같은 나무, 다 같은 꽃. 여자를 대부분 여자를 그동안의 문학이라든가 다양한 어떤 사회 안에서 여자는 대지, 땅, 그죠? 키워내는 존재, 돌보는 존재로 그동안 인식이 되어 왔고 그렇게 받아왔어요. 그죠? 돌봄과 그다음에 키워냄은 꼭 땅만이 하는 것은 아니죠. 그죠? 햇볕도 있어야 되고요. 다양한 차원의 여러 차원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 세상을 꾸려나가는데 여자가여서가 아니라 그중에 그 역할을 담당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라는 거. 남성도 남자도 땅이 될 수도 있고요. 여자도 하늘이 될 수도 있고요. 그죠? 네. 같은 어떤 차원에서의 함께 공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다름을 다르다고 해서 틀린 것은 아니니까 다름을 인정하되 그 다름은 그냥 그 능력, 그 다음에 그의 발달 수준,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향, 그가 원하는 방향이 다른 것이지 남자 여자여서 다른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거. 결론은 여자답게 남자답게가 아니라 바로 나답게.
그래서 우리가 나답게란 표현 많이 쓰고 있잖아요. 교육 현장에서. 그렇죠? 나다운 것. 어떨 때는 제가 굉장히 씩씩하게 막 움직여서 노는 거 되게 좋아해요. 남자답게가 아니라 나다운 거예요. 어떨 때는 여자친구들하고 남자친구들하고 막 수다를 해요. 막 수다를 하고 즐겁게 막 수다를 종을 막 쫑알쫑알 해요. 여사, 여자답게가 아니라 바로 나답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또 수다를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이죠. 남자애들이라고 수다를 하면 안 되는 거, 여자애들이라고 씩씩하면 안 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